예, 안녕하십니까? 민트 펠릭스입니다. 예, 조용기 목사님에 대하여서 추모 행렬이 이어지는 가운데 그분을 기리고 사모하고 그리워하고 또 슬퍼하는 마음까지도 연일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가 정말로 친애하고 사랑하는 분이 천국에 가셨는데 우리 곁을 떠나가셨다는 사실에 대하여서는 너무나 허망하고 또 슬픈 것이 사실이죠. 그러나 조용기 목사님께서는 천국에서 화려한 입성식을 받으셨습니다. 그리고 지금 낙원에 계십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입관 예배라고 합니까? 하관 예배라고 합니까? 그것이 마무리된 이후에는 애도와 슬픔보다는 한 시대를 주름잡았던 역대 최고의 설교자가 하느님의 나라에 입성한 것에 대하여서 우리 모두 기뻐하고 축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 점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영상을 찍었다는 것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